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일단 아이패드 프로는 현존하는 태블릿 중 가장 뛰어난 성능을 제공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프로 육 세대의 경우 디스플레이부터가 최고 수준인데요. 미니 올레드를 사용하여 색감, 밝기 모두 뛰어나고 프로모션 기술이 들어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. 영상을 볼 때 더 부드러운 화면을 즐길 수 있는 것이죠. 십이 점 구 인치 대화면 이천칠백삼십이 엑스 이천사십팔 해상도로 영상 시청은 물론 게임을 할 때도 좋고 심지어는 웹서핑을 그냥 할 때도 좋습니다. 크기가 크기 때문에 화면을 분리해서 봐도 편하고 멀티태스킹 환경에 훨씬 유리합니다. 어떤 분들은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패널이 타 회사 패널과 달라서 좀 더 섬세하게 색을 잡아준다던데 이건 확인된 건 아닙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